자, 사 학년 일 학기 교과 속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과 속진은, 음, 제가 강의하는 내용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속진과, 어, 교과 사고력입니다. 어, 교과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 교재가 만들어졌고요. 속진은, 어, 이 그 기본 개념, 개념이 주 강의가 되고요. 거기에 어, 문제를 풀이해주는 풀이 강의가 추가되는 형태로, 어, 강의가 구성이 되고요. 어, 한 단원당, 어, 이 강씩 해서, 이 강씩 해서, 어, 총 십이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교과 사고력도 마찬가지인데, 교과 사고력 문제는, 어, 교과서 순서에 따라서 그 수학 사적인 이야기, 수학사나 아니면 실생활 속의 이야기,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플러스, 어, 사고력 문제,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서, 어, 속지는 이제 문제를 기본적인 개념을 알고, 어, 기본적인, 어, 문제 풀이를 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고력은 이제 조금 어려운 난이도나 난이도의 문제들이 좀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사고를 요구하는, 어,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어, 일 단원 큰 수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수는 일단 여러분들이 수를 읽는 어떤 그, 어, 방법을 좀 알아야 되는데, 예를 들자면, 어, 뭐, 일, 이, 삼, 영, 사, 이, 오, 팔, 영, 영, 이, 칠, 육, 삼, 사, 구, 팔, 오, 영, 일, 이, 뭐 이런 식으로 수가 있다면 이렇게 큰 수를 어떻게 읽을 거냐 하는 거죠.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일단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어, 큰 수를 읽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네 자리씩 끊어서 읽는다는 거예요. 어, 네 자리씩. 그 다음에 뭐 저기 뭐지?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세 자리씩 끊을 씁니다. 그쪽의 나라의 사람들은, 어, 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어떤 그게 시각이 한 세 자리 정도까지라고 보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 수를 한눈에 네 개 정도까지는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네 개를 끊어서 이게 원래 일의 자리죠. 일, 십, 백, 천 이렇게 한 다음에 옆에는 만이죠.
자, 만이면 이게 팔만. 그러니까 이, 요거는 마찬가지로 일의 자리처럼 해석하는 거죠. 그럼 여기는 구십팔만 이렇게 되겠죠. 사백구십팔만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네 개씩 읽는 이제 단위를 외워놓는 게 좋습니다. 어, 만, 그 다음에 그 다음 여덟 번째 자리는 억, 그 다음에 열두 번째 자리는 조, 그 다음에 어, 열여섯 번째 자리는 경, 그 다음에 스무 번째 자리는 해. 자, 요렇게 일단 요 다섯 개까지는 여러분들이 읽을 줄 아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만억 조경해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laughs> 이거는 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뭐 이 약속이 되어 있는 거라서 그냥 읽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약속만 알, 자리만 안다면 이렇게 일 해 이천삼백사 경 이천오백팔십 조, 그 다음에 이백칠십육억, 그 다음에 사천, 아, 삼천사백구십팔만 오천십이 이렇게 읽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단위만 안다면 여러분들이 어, 요 읽는 것은 별로 어려운 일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만억조경의 다음에 학생들이 항상 물어보는 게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 뭐예요? 이런 <laughs> 질문들을 하는데, 자, 선생님이 뭐 한 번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과 사고력에 보면 교재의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음, 어쨌든 그냥 이거는 약속이니까 만억조경에 그 다음에는 뭐냐면 자, 그 다음에 양, 그 다음에 구, 그 다음에 간. 선생님은 네 자식 외웁니다. 자양, 구간. 그 다음에는 어, 세 자로 외웁니다. 정, 그 다음에 제, 그 다음에 극. 왜냐하면 요, 요까지는 전부 한 자씩 읽는 단위입니다. 단위가 한 자씩 되어 있는데 요 다음부터는 세 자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어, 단위 자체가 세 자입니다. 그래서 정제극, 그 다음에는 뭐냐면 항하사. 어, 항하사는 그 뭐냐, 이, 이 약속이 어디서 나왔냐면 이제 인도 수체계라고 뭐 얘기를 했었죠. 예, 인도의 그 갠지스강의 모래 알맹이 정도의 어, 개수를 항하사라고 한다고 합니다. 물론 그것도 추정치죠. 사실은 항하사보다는 훨씬 작을 것 같아요. 해나 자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 같은데 항하사는 그만큼 큰 단위입니다. 그 해운대 백사장의 모래 알갱이를 모두 다 합해봐야 몇 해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죠. 어, 몇 해나 뭐, 뭐 일자 정도 많아봐야. 어, 그러니까 항하사, 그 다음에는 아승기라는 단위가 있습니다. 이것도 다 그 불교에서 온 용어들이라서 이것도 세자짜리 단위입니다. 아승기, 그 다음에 나유타, 그 다음에 불가사의, 불가, 불가사리가 아니라 불가사의입니다. 불가사의하다. 세계 칠 대 불가사의 뭐 이런 것처럼 할 때 그 불가사의입니다. 그 다음에 불가사의, 그 다음에 무량대수. 이게, 어, 영이 육십팔 개 있는 수입니다. 무량대수라는 수가. 근데 그 이상은 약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이거보다 더 큰 수를 의미하는 어떤 단어는 존재하는데 그, 그, 이 무량대수가 무량대수 번 있는 것을 겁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우리 그, 어, 뭐, 이, 뭐, 겁나 많다. <laughs> 뭐 이럴 때 겁, 그게 겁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어, 억겁년의 세월을 할 때 이 겁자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뭐 이거는 수, 그 수의 단위라기보다는 그냥 수를 아주 큰 수를 의미하는 막연한 개념, 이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이 수는 점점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 새로운 약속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요까지만 일단 약속이 돼 있고, 요까지만 약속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 거의 쓰지 않습니다. 만억 적용해 정도까지만 쓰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상의 단위들은 잘 쓰지 않는다. 그렇지만 알아두면 다른 친구들한테 아는 척하기는 좋습니다. <laughs> 아, 나, 어, 더 큰 단위 알아. 뭐 이런 정도로 <laughs> 하면. 어, 그리고 요 단어, 이, 요 단위들이 거의 대부분 불교에서 온 용어들입니다. 그래서 그 인도에서 그, 그 불교가 처음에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 용어들도 불교와 관련돼 있는 용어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죠. 문제는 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네 개씩 끊어 읽는다는 단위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 <clears throat> 천이 열 개이면 당연히 만이죠. 영이 네 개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만 또는 어떻게 읽습니까? 일만 이렇게 읽겠죠. 그 다음에 만이 다섯 개면 오만이죠. 그러면 요거는 오만 이렇게 읽게 되는 거죠. 자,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만이 열 개 있네요. 만이 열 개 있으면, 어, 십만이 돼야 되는데 영이 하나가 더 많네요. 그죠? 그 다음에 만은, 어, 구천구백구십보다 십 큰 수입니다. 이거는 옳은 거네요. 그죠? 그 다음에 천이 열 개면 만이 돼야 되는데 이것도 영이 하나 많네요. 만이 네 개면 사천이 아니라 사만이죠. 자, 뭐 별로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사만 사천육백칠십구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얘는 만이 일곱 개, 천이 네 개, 백이 한 개, 육이, 아, 십이 여섯 개, 일이 다섯 개 이렇게 되겠고요. 뭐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그죠? 이 아이는 어떻게 됩니까? 삼만, 어, 구천 이렇게 읽겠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 팔만. 한글 쓰는 게 귀찮죠. 팔만 삼천, 어, 칠, 칠십 이렇게 읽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만 칠천사, 오만 칠천인데 칠천사니까 영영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만 칠백, 아, 오만 천백칠십. 그러면 오만 천백칠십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만 칠백사십오. 그러면 천자리가 없다는 거죠. 칠백사십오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오만에 천백사십칠. 요거는 다 있네요. 오만 천백사십칠 이렇게. 그러니까 천자리, 천이란 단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뭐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뭐 너무 쉬워서 영, 육, 영, 팔, 이, 구 이렇게 되고, 얘는 팔, 일, 사, 오, 칠 이렇게 되고요. 이 아이는 오만하고 사백하고요. 그 다음에 구십하고, 어, 삼 이렇게 되겠고, 얘는, 어, 칠천, 그 다음에 이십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만이 열여섯 개면 일, 육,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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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만은 영이 네 개입니다. 그 <clears throat> 다음에 읽을 때는 십육만. 자, 뭐 이거는 뭐 어려운 게 없어서. 자, 이거는 사백에다가, 어, 만이니까 영을 네 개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총 영이 여섯 개가 되겠죠. 그래서 사백만 이라고 쓰고, 어, 사백만이라고 읽죠. 어, 이, 이, 아, 여기다가 사백만이라 해야 되겠네요. 읽는데 사백만이죠. 그 다음에 그럼 쓸 때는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어, 쓸 때는 숫자로 이제 사백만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요 위에 있는, 요 위에 있는 걸 보면 사백, 어, 만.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위에 있는, 어, 단어들이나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풀면은, 어, 실수하지 않고 풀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어, 오백십칠만 육천사백이십삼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육백사십만을 바르게 말한 것은 어떤 거죠? 음, 디귿이죠, 디귿. 자, 요거는, 어, 영이 몇 개 있습니까? 다섯 개 있죠. 다섯 개 있으면 십만입니다. 네 개 있으면 만, 다섯 개 있으면 십만, 여섯 개 있으면 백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만이, 만이니까 이거는, 어, 육백사십 개가 있어야지 육백사십만이 되겠죠. 그 다음에 천이육십사 개는 말도 안 되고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clears throat> 음, 조, 어, 조나, 억이나 조가 나왔네요. 자, 숫자 삼이 가장 작은 것은, 이거는 개수 몇 번째인지만 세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째네요. 그 다음에 얘는 하나, 둘, 셋, 넷, 여덟 번째고요. 얘는 하나, 둘, 셋, 넷, 여섯 번째네요. 여기는, 어, 일곱 번째고요. 여기는 여덟 번째네요. 그러면 삼 번이 되겠죠. 자, 백만의 자리. 백만의 자리는 아까 영이 몇 개 있다고 했습니까? 만이 영이 네 개죠.
그 다음에 백이면 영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이 일곱 개, 어, 여섯 개가 있는 거니까 일곱 번째 자리 숫자가, 어, 백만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자리를 찾으면 되겠죠. 네 개, 여섯 개, 일곱 개 이거 맞네요. 그 다음에 얘는 여덟 개니까 아니고요. 여기는 다섯 개라서 아니고요. 다섯 개. 요거는 여덟 개. 그 다음에 얘는, 어, 여섯 개라서 아니고요. 여섯 번째죠. 영이 여섯 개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얘는, 어, 얘도 여섯 번째네요. 그죠? 그래서 답은 일 번. 자, 육이 두 번 쓰였습니다. 각각 써보시오. 자, 이, 이거, 이 아래쪽은 육백인 거는 금방 알겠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육의, 어, 몇 번째 밑에 수가 여섯 개 있네요. 그러면 육에다가 영을 여섯 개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네 개면 만이니까 육백만이 되겠죠. 자, 억이 열두 개면 이렇게 쓰고 십이억이라고 쓰죠. 그 다음에 십이억 이렇게 읽죠. 그 다음에 억이 육백삼십 개면 육삼공에다가 억은 영이 여덟 개 있습니다. 만은 영이 네 개, 어, 억은 영이 여덟 개. 그래서 육백삼십에다가 여덟 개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고요. 여기는 육백, 그 다음에 삼십억 이렇게 읽게 되는 거죠. 이거는 지금 큰 수에서는 거의 그 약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약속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거를 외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이 영이 네 개, 억은 영이 여덟 개, 조는 영이, 어, 열두 개 이렇게 요 정도 만억조까지는, 어, 자주 나옵니다. 그러니까 만억조는 무조건 외우고 그 다음에 경해, 만억조경해까지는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자, 일억의 열 배는 십억, 십억의 열 배는 백억이죠, 당연히. 그 다음에 백억의 열 배는 천억이 되겠죠. 자, 천억 다음에 만억은 없습니다. <laughs> 만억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 네 개가 붙으면 조가 된다고 했죠. 자, 요거는 어떻게 쓰면 되겠죠? 되죠? 팔억 칠천, 아, 팔천칠백이십이억. 그다음에 만이 오십사 개, 삼 개니까 영영오삼. 항상 네 자리씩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 어, 그 다음에 일이, 어, 육천오백팔십일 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그러면 만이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억이라고 읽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어, 자, 요것도 네 개씩 자릅니다. 네 개씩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야 되겠네요. 그러면 억이 사천백이십팔 개, 만은 삼천삼백육십오 개, 일은 칠천 개 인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아이도 네 개씩 잘라보겠습니다. 네 개씩 자르면 여기가 만이죠. 그 다음에 여기를 네 개 자르면, 아, 어, 여기네요. 여기 네 개 자르면 여기가 억이죠. 그럼 천억의 자리는 여기 있네. 오천삼백사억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어, 나타내는 수를 쓰시오 했으니까 오천 하고요. 그 다음에 억이니까 억은 영이 몇 개요? 영이 여덟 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억, 어, 팔, 삼, 이, 구, 많이, 어, 많이 천만이 없네요. 그죠? 구백이십사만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조에 대한 설명. 조는 어, 천억을 열 배 한 거고 백억을 백 배 한 거죠. 아, 그래서 얘 틀렸고 얘도 틀렸고 얘도 틀렸고 천억을 백 배 한 거, 이건 너무 많이 했죠. 어, 요거죠. 오 번. 자, 그 다음에 읽어보시오 했네요. 여기는 네 자리씩 일단 자릅니다. 네 개 자르고요. 그 다음에 네 개 자르고요. 그 다음에 네 개 자르고. 아, 그러면 이제 읽을 수 있네요. 그죠? 만억조라고 했죠. 그러면 구천사백오십이 조. 그 다음에 팔천육백삼십삼억. 그 다음에 천사백이십만. 그 다음에 칠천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영이 몇 개, 이거, 이런 문제들이 아이들이 좀, 학생들이 좀 어려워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게 영이 들어가는 데를 네 개씩 잘라가지고 이렇게 수를 집어넣는다고만 딱 생각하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구십, 구십삼 조, 그러면 구십삼, 구십삼 조 이렇게 해서 조가 딱 끊기죠. 그러면 억 단위는 네 개 있어야 되죠. 그러면 사백이니까 영, 사, 영, 이 이렇게 해야지 사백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만이 없네요. 만이 없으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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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러니까 만, 만, 억, 조가 다 있어야 된다는 거죠. 조가 있으면 억도 있어야 되고 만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만이 없으니까 이렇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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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천삼백, 천삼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영이 두 개, 어, 여기 네 개, 여섯 개, 일곱, 여덟, 여덟 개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십삼 번. 어, 칠은 십 조 자리 숫자이고 이것은 십 조는 어떻게 합니까? 칠십 이렇게 하고요. 조는 영이 몇 개라고요? 만은 네 개, 억은 여덟 개, 어, 조는 열두 개. 그래서 여기다가 열두 개를 더 붙여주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해서 총 열세 개가 들어가는 거죠. 일 조는 구천억보다 천억이 많죠. 어, 뭐 말하자면 만억이 되면 일 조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구천구백이면 백억이 많죠. 그 다음에 구천구백구십억보다는 십억 큰 수죠. 그 다음에 어, 얘를 이렇게 쓰라고 그랬네요. 조가 오, 삼, 칠, 억이 사천오백칠십, 만은 영, 영, 일, 팔, 그 다음에 어, 일은 육, 사, 오, 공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아 이거 한글로 <laughs> 선생님은 숫자로 쓰면서 한글을 갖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백삼십칠 조, 그 다음에 사천오백칠십억, 그 다음에 십팔만, 그 다음에 육천사백오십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한글로 원래 써야 되는데 선생님이 <laughs> 숫자로 썼습니다. 읽을 수 있죠? 자, 그 다음 큰 수 띄어세기입니다. 아, 띄어세기를 학생들이 왜 어려워하는지를 선생님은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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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삼십억하고 삼십일억 사이에 뭐가 있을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일억 늘어났잖아요. 여기서 요까지 일억 늘어났어요. 일억의 반이 얼마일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일억의 반은 오천만이죠. 오천만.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삼십억 오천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일억 가는데 중간에 있습니다. 그러면 삼십일억 어, 오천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억의 반은 오천만이고 어, 일조의 반은 어, 오천억이죠. 오천억. 왜냐하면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만만, 만만이면 그 구천, 구천만에서 천만이 늘어나서 만만이 됐다면 만만이 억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구천억에서 또 천억이 늘어나서 뭐, 어, 만억이 됐다면 그게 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반은 오천만, 오천억 이렇게 된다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오백억씩 띄어세면 이 아이는 어떻게 되죠? 삼천오백칠십팔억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사천칠십팔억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천오백칠십팔억, 그 다음에 오천칠십팔억 이렇게 답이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빈 곳에 알맞은, 아, 영을 하나 줄였네요. 이 여기는, 아, 영을 하나 늘렸네요. 그러면 이렇게 늘어났으니까 삼십오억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애들이 헷갈려 합니다. 삼만 오천억이 아니죠. 아까 삼만, 삼만 오천억 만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억 앞에는. 그러면 조가 되는 거죠. 어떻게? 삼 조, 그 다음에 오천억, 영을 하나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네 개씩 자르기 때문에 영, 세 개, 오, 한 개 하면 네, 숫자 네 개가 됐기 때문에 그 앞에 단위에, 어, 말을 붙여줘야 되는 거죠. 칠십 조, 칠 조 하나씩 줄였네요. 그러면 하나를 줄이면 칠천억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줄이면 칠백억이 되고요. 자, 이건 뭐 문제, 문제는 너무 쉬워서 뭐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규칙은 어떻게 정할까요? 뭐 십 조씩 커진다 뭐 이렇게 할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이 그 뭐죠, 규칙을 정해야 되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정한 규칙에 맞도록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십 조면 여기는 사백칠십 조, 그러면 여기는 사백육십 조, 그 다음에 여기는 사백구십 조, 여기는 오백 조 이렇게 되게 되겠네요. 십 조씩 커진다 하면. 자, 그 다음에 두 수의 크기 비교입니다. 자, 크기를 비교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네 개 잘라야 되겠죠. 네 개를 잘라서 네 개를 자르면 뭐가 되죠? 첫 번째 자른 게 만이죠. 그러면 오천육백삼십칠만이니까 당연히 이게 더 크죠. 그 다음에 억, 억이 똑같네요. 그러면 만에 구백구십, 그 다음에 칠천팔백사십, 당연히 칠천팔백사십이 더 크죠. 그 다음에 조, 조는 똑같네요. 그 다음에 억이 만보다는 더 크죠. 여기는 억이 없네요. 그죠? 영영영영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자, 더 큰 수의 기호를 찾아서 시오. 어, 요거로 이렇게 하면 일칠삼에다가 영영 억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네 개 끊어서 여기를 조라고 읽어야 되죠. 그래서 일조 칠천삼백억 이렇게 되겠고, 이 아이는 오십구에다가 영을 세 개를 붙여주면, 그죠? 아니, 천 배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가 억인데 네 개를 잘라줘야 되니까 오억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니은이 더 크네. 아, 오억이란다. 오조죠. 오조. 어, 억보다 더 큰 단위는 조죠. 자, 큰 수부터 차례대로 쓰시오. 자, 여기도 한번 네 개씩 잘라 보겠습니다. 네 개 자르고, 그 다음에 네 개 자르고, 그 다음에 네 개를 자르니까, 어, 이거는 육 조, 육 조가 됐네요. 그죠? 그러면 니은이 제일 크네요. 그 다음에 육 조 다음에 오천사백팔십팔인데, 어, 여기는 팔백이십억이라고 했으니까, 어, 오천사백팔, 오천사백억이 더 크죠. 오천사백팔십팔억이. 그래서 기역, 그 다음에 디귿 이렇게 되겠고요. 어, 요 행성 사이의 거리는 여러분 뭐 상식적으로 해도 되, 됩니다. 태양에서 가까운 순서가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이렇게 되죠. 그래서 뭐 수성이 없으니까 지구네, 그죠? 가장 가까운 행성은 지구가. 한번 읽어볼까요? 네 개. 아, 이렇게 자르고요. 그 다음에 네 개 자르면 어떻게 됩니까? 일억 사천구백육십만 어, 킬로미터가 어, 지구가 지구의 태양에서 지구까지의 거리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 큰 수 비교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앞에서부터 딱 같은 거를 쭉 긋습니다. 삼까지 똑같네요. 그죠? 그러면 육, 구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육, 구보다 크려면 어떤, 어떤 수가 들어가면 되죠? 어, 육이 들어갈 수 있나요? 육이 들어가면 안 되죠. 육, 구니까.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칠, 팔, 구 이렇게. 여기가 크니까 더 큰 수가 들어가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십 번. <clears throat> 자, 영에서부터 어느, 어, 다 넣어도 된대요. 자, 한번 볼게요. 사, 오, 구, 팔. 사, 오, 구, 팔. 그 다음에 여기가 영이네요. 아, 그러면 여기는 영을 집어넣어도 얘가 더 큰지만 확인해 보면 되겠네요. 아, 구가 있어서 더 크네요. 그죠? 따라서 니은이 더 큽니다. 무조건. 자, 뭐 일단은 첫 번째 강의는 요거는 문제들이 너무 쉬워가지고 뭐 선생님이 설명해 줄 게 별로 없었고, 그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뭐죠? 어, 네 개씩 끈을 읽는다. 그 다음에 어, 외워야 될 것. 만은 영이 네 개, 억은 영이 여덟 개, 조는 영이 열두 개. 어, 그 다음에 뭐 조 다음이 경인데 경이라 해는 잘 시험에 잘 나오지 않으니까 조까지만은 확실하게 외워두도록 합니다. 네 개, 여덟 개, 열두 개.